거부할 수 없는 너의 마법은 루시퍼.
너무 아름다워.
어우, 야, 우리 여기다.
자, 여러분께 조금 신동엽 씨가 지금 안 계세요.
사이즈다.
어디 가셨어?
급하게 지금 탱고 화원 뒤쪽으로 들어가셨는데
아니 왜?
바지가 너무 불편하다고 제발 좀.
어?
왜냐면 이게 혈액순환이 안 된대.
뭐야? 사진 찍어!
아, 저 찍어!
빨리 찍어! 사진 찍어 빨리!
아니 무슨 세트 뒤에서 옷을 갈아입어.
국민 MC 빤스만 입고 있어. 국민 MC.
찍어!
아니 생 팬티만 입고 있어.
바지 갈아입는다.
이게 무슨 일이야?
원래 유니폼 다시 갈아입었어요.
찍어, 찍어!
야, 왜 이래? 신고해, 신고해. 이상한 아저씨 왔어.
이게 무슨 일이야?
신고해, 이상한 아저씨 왔어.
이상한 아저씨 있어요.
여기 신고해.
훌쩍 훌쩍 벗고 있어요.
바지 버렸어.
훌쩍.
원래 있던.
바지 안
야, 미쳤어, 니네.
바지 숨겨놔.
아니, 이 바지 여기 놓고 다니시나 봐요.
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?
신발도 하나 신었어.
아, 왜 그래?
신발도 하나 신었어.